동작 그만. 밑장빼기냐? 아, 뭔 소리여. 피파대낙은 진행 과정을 싹 다 녹화해준다니까. 실수 발생하면 100% 현금 보상. 다 들어봤잖아. 피파대낙. 지금 검색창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. 응? 아이, 보내줄 놈들 좀 보내줘야 되는데 살라가 뚝뚝 떨어졌네. 뚝딱스. 아, 존나 고민되네. 루카쿠하고 갤러거를 팔까? 루카쿠 하미레스? 야, 루카쿠 버리자. 루카쿠 존나 마음에 안 들더라. 안 맞아 나랑. 그냥 안 좋은 건 아닌 것 같은데 나랑 잘 안 맞아. 아, 근데 이거 완전 물갈이를 한번 때릴 거면은 님들 드록바를 버려야 되나? 드록바 앞으로 떨어질 일밖에 없는 것 같은데. 그러면은 깡테 바클리, 깡테 갤러거도 괜찮긴 하겠다. 야, 그래 존나 큰맘 먹었다 얘들아. 야, 님들 오늘 깡테 데리고 왔고 오늘 깡테 가지고 좀 폐악질 좀 부릴게 님들. 나 지금 몇 등이냐? 추첨 아니지? 제발! 등수 딱 좋다 님들. 깡테 들어오고 그러면은 조합을 깡테 갤러거 vs 깡테 바클리. 깡테 갤러거 쓰면 수비 개지릴 것 같은데? 이러면은 제가 4-2-2-1-1로 가도 되죠. 우후! 저 개인적으로 페드로 대신에 스털링 쓸 때가 좀 내 자신이 좀 더 즐거워하는 것 같아. 이런 코치 돈 좀 봅시다. 로빙스로 맛있다. 너 가져라. 저 이거 샀습니다 님들. 은골로 캉테 노미니 은카. 박수 한번 주세요 형님들. 중거리 좀 많이 좋아졌지. 중거리가 많이 좋아졌고. 과연 어? 이 정도는 아닌데? 야, 그래도 확실한 건 깡테 예전 시즌 특 중거리 골대로 안 감. 여건 그래도 골대로는 감. 야, 너 골키퍼 왜 이렇게 잘 막냐? 아니 그렇게까지 막아야 돼? 아, ZD는 안 돼. 커브가 너무 낮아. ZD 들어가네. 파워슛을 보면 되죠? 빠사! 깡깡이! 아, 잠깐만, 나 이거 mistake, fucking my mistake. <laughs> 으아! Elite! 그렇지! 됐다. 아이, 차! 깡테가 무서운 점이 뭔지 아세요? 드리블 존나 못할 것 같은데 드리블 스탯 개높습니다. 그래가지고 은근 전진성이 좋아. 이게 깡테 숨은 장점 중에 하나야, 님들. 에이, 이걸 못 잡냐. 어우. 깡테를 무시하지 마! 깡테를 무시하지 마! 엔골로 깡테 빠라라라라 엔골로 깡테 빠라라라라. 으씨! 하하하하하!
어우, 좋은데요? 와, 근데 진짜 갤러거 깡테는 수비 존나 든든하긴 하다. 아유 씨. 아, 다 째끼는데. 아. 살라흐 thank you. 와, 깡테 수비 보세요. 깡테다 이 양반아 가자. 아우 까비. 중거리 괜찮네. 패스 존나 좋네. 아, 키커 왜 이렇게 잘해. 아이씨. 아, 깡테 괜찮은데. 아니, 우리 체감이 너무 좋다. 아니, 어쩔 수 없는 체감충인가봐. 아, 잡을 수 있어! 버려! 탈탈이! 오, 깡테 수비 보소. 싸워봐! 깡테! 어우, 지금 너무 작아. 아, 수비를 너무 잘하네. 이거 어떻게 뚫지? 그렇지! 깡테로 드리블 할 줄 몰랐겠지. 깡테는 내가 말했잖아. UT 쓸 때도 좋았다고. 수비가 좋아, 수비가. 그리고 전진성도 꽤 되고. 공격할 때 은근 불편함이 없다 그래야 되나? 가자. 빨리 털털아. 존나 빠르지. 디로렌초 따임? 일어나, 일어나. 에이. 아, 그렇지. 그렇지, 깡테 좋아. What? 수비도 너무 잘해. 오케이. 아무런 직다! 아, 존나 잘 막네. 저 마마 슈다다다다다. 야, 빨리 가, 빨리 가, 씨발, 빨리 가봐. 가봐, 가봐. 와, 개씨발! 진짜 심판 미쳤나봐.
아, 중거리 찰라다가 씨, 딱 걸렸네. 캉테 좋다. 뭐야? 아릿! 헛. 에아! 탈림! 야, 여기 왔네. 그렇지! 아하! 방금 따닥 도는 건 거의 너무 19금인데? 그렇지. 와, 씨, 반다이크 너무 크다. 야, 갑자기 드리블하다가 앞에 뭐가 나타났는데? 존나 큰 게? 아, 깡태야. 아우, 아우. 아, 반다이크 진짜 개패구밍. 아니, 반다이크가 진짜 수비수 중에 제일 좋더라니까? 아, 만나면 진짜 짜증나. 아, 뭐야. 아, 왼발로 차라고. 아, 나 진짜 이 새끼들.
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.
가족 모임이나 가야겠다, 얘들아. 자, 여기까지 씨 게임 안 해, 이 개새끼들 안 해.